각 나라마다 독특한 그 나라의 모국어가, language가 있고 또 그 나라의 문화가 있잖아요. 그 나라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 나라의 문학과 그 나라의 음악을 이해하는 것이 문화를 이해하고 language를 이해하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나라 한국의 음악을 세계에 알리고 전하고 계시는 분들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러브 뉴저지에서 하고 있는 좋은 사람 좋은 이야기에 초대 손님으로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각자 개인적으로 잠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저희 오늘 초대된 <laughs> 뉴욕에서 활동하고 있는 퓨전 국악 그룹 어, 가야챔버입니다. 저는 단장을 맡고 있는 모혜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야챔버 단원이자 가야금리스트 신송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가야챔버에서 편곡가, 작곡가, 반주를 맡고 있는 김유신입니다.
네. 아, 우리 유신 집사님도 그렇지만 쟁쟁하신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반갑고요.
네, 감사합니다.
뉴욕에서 하고 계시는 일들과 또 하려고 하는 일들 잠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네.
예.
저희 가야 챔버는 이천십오 년에 이제 결성이 돼서 지금 한 이 년여 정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어, 가야금이라는 전통악기를 가지고 사실은 뉴욕이라는 곳에서 활동하는 게 이렇게 쉽지만은 않았어요.
네.
그렇지만 뉴욕이라는 곳이 전 세계의 음악, 뭐 문화, 총 예술들이 이제 집합이 돼서 각자 나름대로의 개성을 가지고 또 뉴욕 자체의 어떤 적응력을 만들어서 이렇게 활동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우리 국악도 사실은 세계 어디다 내놔도 빠지는 음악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가야금, 일단은 뭐 이렇게 국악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지 않기 때문에 일단 가야금을 하는 제 후배와 함께 이제 이 팀을 결성을 해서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또 하나님의 어떤, 어, 은혜를 음악으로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면 좀 어렵고 또 낯설은 전통악기지만 좀 가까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저희가 씨씨엠 곡을 연주를 하면서 이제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공연을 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그 샬롬이라고 유대인들을 위한 위문 공연을 하는데 거기에서 그 이스라엘 국가를 저희가 가야금으로 연주를 하고요.
어. 와, 굉장히 뜻깊었겠네요.
예, 유대인들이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기립한 상태에서 자기네 나라의 국가를 부르는 어, 그런 어떤 공연을 하면서, 아, 우리 이 가야금이지만 전통악기지만 네.
예. 네. So powerful. 예.
<laughs> 세계 속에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고 또 이 가야금의 소리가 그들에게도, 우리가 아닌 그들에게도 어떤 의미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또 사-, 아픔을 좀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치유의 어떤 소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자신감을 갖고 그 다음부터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와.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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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오늘 두 개가 있었는데 두 분의 각자의 역할이 어떤 역할인지 한번 한 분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어, 그 메인 가야금을 하면서요. 저는 거의 멜로디, 그러니까 선율을 저는 위주로 맡고 있고요.
네.
또 우리 이 후배는 십이 현 가야금도 하고 이십오 현 가야금으로 대학원에서 이제 공부를 한
네. 음.
오랫동안 이십오 년을 저는 공부를 해와가지고요. 저는 이제 반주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다른 거야? 그럼 이제 코, 그 멜로디를 선율을 해주실 때 뒤에서 코드로 이렇게 아르페지오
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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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로 이제 더 아름, 예,
화려하게, 네, 네.
화려하게, 와, 굉장히, 네.
이십오 현 가야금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스킬, 모든 가야금의 주법들을 이용해서 멜로디의 선율을 극대화시켜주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모혜영 단장님이 노래하고 계신다고 하면 뒤에서 반주해주고 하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역할.
<laughs> 네.
여기에 맞게 편곡하고 그것을 다시 이렇게 제작하는데 쉽지는 않았을 텐데 그걸 어떻게, 그러면 우리 유신 집사님이 그것을 감당하시는 건가요?
<laughs> 제가 하고 있는데요.
네.
솔직히 저는 국악 베이스가 아니니까요.
네.
클래식 베이스고 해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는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두 분이 공부하면서 솔직히 진짜 책 펴놓고 그렇게 작곡하고 편곡할 때가 많았고요.
네. 음.
그리고 한국 유튜브 통해서 한국 걸 보고, 그리고 또 저희가 개량된 거니까요. 개량된 팀들도 보고 그러면서 많이, 예, 지금 저희만의 색깔을 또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유신 집사님이 워낙 편곡을 하실 때요. 그 작곡자들마다 쓰는 그런 코드법이 다 있잖아요. 근데 워낙 구-, 가야금에 맞게 너무 이쁘게 잘
네, 네.
잘 써주시.
음.
써주셔가지고
가야금을 하시는 분들이 인정해 주시는 건가요?
네,
네.
와, 대단하네요.
네, 그 정도로. 네.
그러니까
근데 우리 유신 집사님 음악을 들어보면은 좀 편하잖아요.
네.
누구나 듣기 빠-, 따라 부르기
네.
네.
쉽고. 예.
그리고 가야금이라는 악기 자체가 주는 그 미묘한 소리가 있어요.
네.
아름다운 그 얘 독특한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를 이제 그 아까 연주 들으신 그런 것처럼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나 뭐 오직 주 사랑의 매일 이런 여러분, 여러 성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씨씨엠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음. 네.
근데 다른 서양 악기가 연주했을 때의 느낌하고 또 가야금이 연주했을 때의 느낌이 좀 달라요.
네.
어떤 그 소리의 영역이 다른데 그걸 아주 극대화시켜서 잘 뽑아내서 정말 편곡을 잘해주셨어요.
음. 네.
가야챔버 그 전체 좀 크게 공연 기획은 지금 구월에 하고 있고요. 또 팔월에 아마 저희가 지금 씨, 저 씨씨엠 복음성가 지금 음반이 지금 나올 겁니다.
네. 준비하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계기로 이제 준비된 상황에서 구월 달에 공연을 진행할 거고요. 오월 달에 지금 오월 십구일 뉴저지에서 저희가 소규모지만 저희 가야챔버가 보여드릴 수 있는 좀 재밌고 가족이 함께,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니까요.
네.
그 모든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그 어떤 전통 또 어떤 이 음악 가야금을 가지고 그 엄마, 아빠, 아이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음악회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언젠가요?
오월 십구일이요.
오월 언제? 어디 잠깐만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어요?
네, <laughs> 엠브이 팩토리라고 잉글우드에서 네, 네.
네. 아, 거기서요? 예. 그 무슨 요일?
금요일 날 오후 저녁, 예, 일곱 시 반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녁. 예. 네, 여기 나가는 예, 정보대로 예, 여러분 한번 잘 음, 리마인드 하셨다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보편적으로 많이 아는 곡들, 알려진 곡들을 많이 해요.
네.
그리고 어, 이 친구가 좋은 아이디어를 줘서 디즈니 곡도 하고 그래요.
음, 디즈니 곡도
네.
네.
근데 네.
가야금으로 그게 표현이 다 와.
너무 색달라요. 뭐 인어공주 같은 Under the Sea 뭐 이런 거 할 때도 통통 튀기는 느낌이, 예, 그 스틸 드럼이라고 하나요?
예. 네. 예. 아. <laughs> 좋겠네요. 진짜 리틀 머메이드 같이 오늘 이렇게 이쁜 꿈도 하시고 예, 오셨네요.
그럴 때는 <laughs> 그럴 근데 그런 음악을 할 때는 아이들이 좋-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또 민요라든가 고향의 봄, 또 찔레꽃 이런 걸 하면 엄- 어, 나이 드신 분들이 네, 좋아하시고 또
아. 네. 아. 그러니까 어린애들부터 어른까지. 아.
드라마 주제곡도 좀.
예, 또 뭐 이게 드라마, 영화 음악 이런 거 하면 어, 그 어머니들 너무 좋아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또 이게 남자분들 무덤덤하신 분들이요.
네. 참 좋겠네요.
비틀즈 음악 이렇게 하면요.
어, 팝송까지.
네. 이렇게 한번 쳐다보세요.
<laughs> 아.
그래서 모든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 네.
Yesterday 이런 것도 돼요? 네, 와.
네.
<laughs> 바쁘시겠어요, 이거 하시느라고. 그죠?
<laughs> 고생하죠.
<laughs> 멜로디만 띵띵 하면 되는데.
네, 네.
아유, 아유.
<laughs>
근데 그 멜로디를 사람의 그런 감동을 자아내는 게 더.
맞아요. 네, 역시 선배니까.
아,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근데 멜로디에 진짜 깊이가 있고요.
예,
네, 깊이가
그
예, 맞아요.
남다르.
농현이라고 하는데 그 농현 쓰시는 게 진짜 남다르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이 가야금 줄이 원래 가야 원래 전통 가야금은 명주실인데 이거는 개량된 악기이기 때문에 안에 나일론이 있어서 명주를 감은 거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 잘못하면은 되게 쉬운 소리고, 예, 그렇게 날 수 있는데 너무 깊이가 깊으셔가지고 반주도 너무 이렇게, 예, 빠져들게.
네. 소리가, 예. 네. 정말 저는 들어봐서
감사합니다.
예.
알지만 그래도 참 좋은 후배시네요. 이렇게 또 선배의 깊이를 이해할 줄 아는.
네. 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한 분씩 이렇게, 아, 그러한 이제 아름다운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십 년, 뭐 우리 짧게 한 십 년 정도 뒤에는 아, 이러한 모습으로 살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고 그리는 이런 어떤 그림들, 미래의 자, 자기의 모습들, 가정의 모습들 한번 나눠주시면 어떨까요? 예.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저 <laughs>
유신 씨 먼저. <laughs>
저는 원래 영화음악이 꿈이니까요. 그때는 좀 영화음악가가 돼 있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뭐 작곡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면서 가야챔버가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찬양도 하고 또 다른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고 그 타향살이를 하면서 정말 뭉친 그런 응어리들을 풀어줄 수 있는 팀으로 또 가야챔버, 그다음 제가 활동하는 그 씨씨엠 쪽이나 아니면 가요 쪽이나 그런 팀들이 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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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팀들이 그런 일을 계속 감당하면서 예, 하나님 주신 어떤 평안을, 평화를, 위로를 전할 수 있는 예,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음. 피스메이커로.
네.
예. <laughs> 네.
저는 십 년 후에, 음, 지금 마음처럼 항상, 어, 많은 사람들에게 가야금을, 가야금으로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연주자가 돼요.
음. 음. 네.
지금처럼.
네.
근데 그게 좀 더 많이 알려져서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싶고요.
네. 네. 네.
가정에서는 좀 이제 한 아이의 엄마가 되어 있지 않을까.
음, 네. 미혼이시죠? 네.
네?
미혼?
아, 결혼.
결혼했어요.
했어요?
네.
예.
네.
<laughs> 아직은 네.
아직은, 아직 사 년, 예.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미리 축하드릴게요. 네.
<laughs> 저는 십 년 후면은 제가 아마 나이가 이제 오십 중반을 넘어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요.
네. 네? 그래요? 네.
네. 가야챔버를 잘 그때까지 키워서 또 여-, 좋은 연주 또 활발한 활동을 통해서 좀, 어, 성장시켜서, 어, 우리 뭐 송은 씨가 됐든 유신 씨가 됐든, 어, 이제 단장 자리를 좀 물려주고, 제가 이제 그, 그 나이에는 이제 어떤 연주를 직접 아, 아, 그럴까, <laughs> 그럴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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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낫지 않을까요? 더 낫지 않을까요?
근데 하여튼, 어, 많은, 그러니까 여러 번의 연주를 해서 활동한다기보다는 꼭 중요한 연주 하나 정도는 하되 나머지는 우리 후배가 좀 끌고 나갈 수 있, 있도록 뒤에서 네, 백업을 좀 해서 가야 챔버를 한국에서 정말 내놓으라는 리스트들이 어, 뉴욕 가야 챔버의 주자로 가고 싶어 이런 정도의 어떤 단체를 저는 키우고 싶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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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라지. 예. <laughs> 네. 음. 음, 예. 네. 네.
그 다음에 사실 여기가 지금 한국 전통예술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 음악 하시는 분들이요.
네.
공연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인프라가 구성이 사실 너무 미흡해요.
음, 음, 네.
줄리아드나 맨하튼이나 이런 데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딱히 하시고 나오면 할 게 없고, 또 그분들이 어떤 좋은 어떤 그런 영향력 있는 음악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사실은 없고, 이래서 제가 힘이 된다면 정말 누구나 본인의 어떤 그 음악 세계를, 어, 이렇게 펼칠 수 있고 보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공연장 같은 거를 하나 문화예술원 뭐 이런 식의 어떤 걸 만들어서 그 영리 목적이 아닌 어떤 그런 어떤 우리 한국인들이 그래도 서로 위안을 주고받을 수 있고 음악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것도 하나, 어, 해서 정말 이 한국과 뉴욕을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우리 전통 음악 또 음악 예술 종합적인, 그러면서 한국인의 위상을 조금 높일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제가 되어 있으면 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드립니다.
음. 자리가, 예. 음. 음. 공연장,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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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비슷한 꿈을 꾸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꿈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곧 짧은 시간 내에 공연, 뭐 오월 달에 있을 공연, 구월에 있을 공연, 그 공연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